안녕하세요. 수입차키 전문 가제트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W 이백이십 S클래스입니다. 가장 먼저 차량 수동키부터 제작을 합니다. 수동키는 방전시 문 열 때 주로 사용하는데요. 잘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작업이 완료하고 시동이 잘 걸리는지 테스트 과정을 합니다. 새로운 차키로 시동이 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리모컨도 잠기고 열리고 잘 작동을 합니다. 이번 차량은 차키 두 개 복사 요청을 하셨는데요. 새로운 키는 양쪽으로 크롬이 들어간 신형 타입으로 제작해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